머그샷 스타일 구일일 쇼.
대한민국 청춘 남녀의 스타일링을 책임지는 신개념 버라이어티 스타일링 쇼, 스타일 역전 프로젝트 머그샷 구일일 쇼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김기욱입니다.
기다렸어, 기다렸어.
자, 오늘 스타일 역전 프로젝트 같이 함께해 주실 우리 패널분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개그계 꽃미남 우리 예재형 씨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예재형입니다.
네. 그리고 오늘 헤어스타일을 또 살려주실 헤어스타일리스트 우리 최수훈 원장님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헤어스타일리스트 최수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리고 어, 개그계의 대세, 개그계의 매기 <laughs> 이상준 씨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그리고 꽃미녀 스타일리스트 우리 임지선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이상준 씨가 예재형 씨보다 더 어립니다.
아, 뭐야. 왜 놀래? 뭐가 애기야 또.
자, 이게 바로 스타일의 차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네.
여자는 화장빨, 남자는 머리빨이잖아요.
그렇죠. 자, 오늘 첫 번째 의뢰인, 아주 어마어마한 사연을 갖고 왔답니다. 어떤 분이 나오실지 첫 번째 의뢰인 만나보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예, 이 첫인상부터가 심상치 않아요. 자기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증산동에 살고 있는 스물여섯 살 박기배라고 합니다.
아, 박기배 씨. 어. 어, 정말 생긴 거는 그냥, 그냥 동양인인데 머리 스타일은 정말 저기 프랑스 몽마르트 언덕에서 딱 이렇게 커피 한 잔 먹으면서 시를 쓸 것 같은. 자, 우리 박기배 씨가 오늘 의뢰를 해주셨는데 도대체 어떤 분을 고발하고자 의뢰를 해주셨습니까?
아, 지금 저랑 같이 대학을 이제 다니고 있는 제 친구가 한 명 있는데요.
네.
아, 학교에서요, 이미지가 구체적으로 딱 잡혀 있어요.
아, 어떤 이미지죠?
아저씨, 금발이 쉰내라고.
오.
약간 쉰내 날 것 같은. 제 친구 못생기지 않았어요, 솔직히.
음.
그냥 딱 봤을 때 이목구비 그냥 뚜렷뚜렷하고 괜찮은데 그 얼굴 값을 못해요.
음.
아. 완전 옷 입는 것부터 만지는 건 거의 뭐 미용실 그 언니인데 딱 만지고 나면 무슨 새 집이 한 몇 개 있어요, 막.
음. 아. 자, 스타일쇼 어, 머그샷 구일일. 오늘 첫 번째 사연의 주인공 만나봅니다. 아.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스물여섯 살 장원이라고 하고요.
네.
이문동에서 왔습니다.
괜찮은 것 같은데? 네.
스타일이 그 있잖아요. 건축학개론 혹시 보셨죠?
예, 예.
지금 감명 깊게 보셨나 봐요. 그게 되게 따라하고 싶으셔서 이렇게 <laughs> 따라한 게
네.
아, 근데 지금
아닌가 싶거든요.
건축학개론?
옷도 되게 조, 좋은 건데?
이렇게 아,
아, 잠깐만 일어나. 잠깐만 일어나볼까요?
아, 지금 되게 억울해.
잠깐만.
이는 지금 되게 억울한 거야.
제가 더 억울하네요, 정말.
아니, 저분은 지금 나는 잘했는데 왜 나한테 이러냐 이거야.
아니, 웃을 게, 아, 웃을 게 아니라, 아니, 아니, 돌, 돌체는 가바나예요, 진짜.
오케이, 오케이.
바지가.
아, 거짓말 아니, 진짜로요.
바지가 돌체앤가바나요?
예, 그리고 이거 플리스토고 이거 안에 지금 폴로예요. 진짜로, 진짜로. 제가 보여드릴 수 있는데.
진짜 너무 마음이 아프네요.
머리는요, 지금 만진 거예요?
예, 왁스 한 건데.
아, 한 거예요?
본인이 한 거예요?
예. 아, 근데 이게 지금 제가 나오기 전 딱 보니까 이 친구가 말하는 게 지금 선입견을 벌써 갖고 보시는 것 같은데 한번 길에서 자연스럽게 봤다.
어.
자, 딴 데 보고 있다가 네. 자, 하나, 둘, 셋 하면 자연스럽게 이쪽으로 한번 봐봐요. 하나, 둘, 셋.
어우.
아이, 아이, 아이.
자연스럽게 봐도 이상한데.
예비군 훈련 마치고 집에 가시는 분 같아요.
어.
철모를 쓰고 있다 벗은 머리예요, 저 머리가.
그렇죠.
뭔가 그 변화가 필요할 것 같아요, 지금에서.
근데 변화 가능한가요?
아, 딱 일 분이면 돼요.
일 분이면 된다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우리 두 분의 전문가 선생님의 마법 같은 손길로 인해서 우리 장원 씨의 스타일을 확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일 역전 프로젝트 스타일 체인지! 우리 장원 씨 앞으로 나오십시오. 지켜주지 못해서 미안한 우리 장원 씨의 모습, 과연 어떤 마법으로 어떻게 변신을 했을지 지금 바로 우리 장원 씨의 변신한 모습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합니다. 정말 큰 반전이 있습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장원 씨의 변신한 모습 공개합니다. 자, 아, 놀라지 마십시오. 와, 와, 잘생겼어. 여러분 잘생겼죠? 진작 이러고 다니지 그랬어요. 아, 정말 믿기지가 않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바뀌었는지 참 궁금합니다. 선생님, 아, 무슨 짓을 한 거야?
네. 장원 씨 같은 경우는 사실 딱 보면 얼굴 보면 이목구비도 뚜렷하고 되게 잘생겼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렇 잘생겼어요.
그래서 약간 도시적이고 좀 세련된 약간 리젠트 헤어스타일. 왁스를 예, 손에 이렇게 조금씩 뜨셔갖고 윗부분부터 이제 골고루 이제 펴 바르신 다음에 앞머리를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구겨가면서 스타일링을 하시고 맨 마지막 옆머리 키포인트 가장 중요한 여기서 쫙 사선 방향으로 이렇게 쫙 붙여서 내리시면 완성이 되는 이런 헤어스타일 연출하기 위해서는 미쟝센 파파라치 글루왁스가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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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네. 네.
그걸 사용하시면 고민 없이 그냥 한 번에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우리 김혜 씨가 많이 배 아프겠는데요?
너 나한테 한턱 쏴야 돼.
혹시 여기 중에서 즉석으로 만날 수, 마음에 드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 경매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즉석? 지금 굉장히 스타일리시한 상위 일 퍼센트 간지남. 우리 장원 씨가 지금 마음에 든다 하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와, 잠깐만.
됐어, 됐어. 야, 이제 내려, 내려, 내려. 됐어.
어.
이제 당연히 니들 안 만나. 당연히 니들 안 만나지. 이렇게 생겼는데.
그렇지.
성공이야. 안 만나지.
아, 진짜 대단합니다. 이게 왁스 하나로, 헤어스타일링 하나로 이렇게 사람이 변신할 수 있다는 거. 첫 번째 사연의 주인공 우리 장원 씨, 멋진 성공으로 마무리했습니다. 와! 아, 몸매남에서 매력남으로 당신의 남자를 바꾸는 마법. 지금까지 스타일 대역전 프로젝트 머그샷 스타일 구일일 쇼였습니다.
머그샷 스타일 구일일 쇼.